김장날 아침이었어요. 시어머니는 얼어붙은 손으로 배추를 절이고 있었죠. 하루 종일 기다렸지만 며느리는 끝내 오지 않았어요. 그리고 김장이 거의 끝나갈 무렵 깨끗한 코트를 입은 며느리가 김치통만 들고 나타났죠. 그녀가 봉투 하나 툭 던지며 말했어요. 어머니, 이건 재료비예요. 그 순간 시어머니의 마음속 김칫국이 끓기 시작했어요. 지금부터 김장 다 끝나고 나타난 며느리, 시어머니가 김치통째로 엎었다 사연 이야기 시작합니다. 겨울의 냄새가 진하게 밴 새벽이에요. 숨을 내쉴 때마다 하얀 입김이 피어나죠. 시어머니는 마당에 쪼그려 앉아 절여둔 배추를 뒤집고 있었어요. 차가운 물이 손끝을 파고들었지만 손은 멈추지 않았어요. 이른 새벽의 공기는 말 한마디조차 얼려버릴 만큼 차가웠어요. 김치소 냄새가 코끝을 찔렀지만 그보다 더 매운 건 서운함이었죠. 올해도 혼자 허게 생겼네. 시어머니는 혼잣말처럼 중얼거렸어요. 며느리가 오늘은 꼭 일찍 온다고 했거든요. 해가 조금씩 얼굴을 내밀었어요. 닭이 울고 장독대 위엔 하얀 서리가 앉았죠. 마당은 고요했고 손끝에서 나는 물소리만 들렸어요. 시간이 9시를 넘었어요. 햇살이 기와 위로 번지고 있는데 며느리는 여전히 오지 않았어요. 시어머니는 허리를 펴며 마당 끝을 바라봤어요. 휴대폰이 진동했어요. 아들이었죠. 엄마, 며느리가 조금 늦는데요. 차가 막혀서요. 그래 뭐. 늘 그렇지 뭐. 전화가 끊기고 시어머니는 잠시 하늘을 올려다봤어요. 하얀 숨이 허공에 흩어졌죠. 해마다 듣던 말, 차가 막혀서요. 그 말이 올해는 더 차갑게 들렸어요. 점심 무렵 검은 SUV 한 대가 마당 앞에 멈췄어요. 문이 열리고 며느리가 내렸어요. 깔끔한 코트 차림, 손에는 김치통 두 개가 들려 있었죠. 어머니 늦었죠? 차가 너무 막혀서요. 시어머니는 고무장갑 낀 손을 멈추고 그녀를 잠시 바라봤어요. 이제 와서 뭐하러 왔냐? 며느리는 미소를 지었어요. 그래도 얼굴은 뵈야죠. 김장은 다 끝나셨어요? 그래, 다 했다.
내 혼자서. 그 말은 평온했지만 그 속엔 깊은 피로와 서운함이 숨어 있었어요. 며느리는 서둘러 봉투를 내밀었어요. 이거요, 재료비라도 드리려고요. 하얀 봉투가 시어머니 앞에 내려앉았어요. 그 봉투 위엔 붉은 김칫국물이 묻었죠. 시어머니는 봉투를 잠시 바라보다 피식 웃었어요. 그래, 네 손은 깨끗하니 좋겠다. 그 말에 며느리는 머쓱하게 웃었어요. 요즘은 다 이렇게 해요. 직장 다니면 김장까지는 힘들잖아요. 시어머니는 고개를 끄덕였어요. 하지만 그 표정엔 이해보다 허탈함이 더 짙었죠. 해가 기울기 시작했어요. 마당엔 김칫국물이 흩어져 있었고 고무장갑 낀 시어머니의 손끝이 더디게 움직였어요. 며느리는 휴대폰을 만지작거리며 말을 꺼냈어요. 어머니, 김치 맛있어요. 저희 친정에도 좀 드리면 좋아하시겠어요. 그 순간 시어머니의 손이 멈췄어요. 천천히 고개가 들렸죠. 그 엄마는 손이 없디? 네가 거기 김치 담가드려라. 며느리의 얼굴이 굳었어요. 어머니, 그렇게까지 말씀하세요? 내 김치는 내 식구 입으로만 간다. 짧은 말이었지만 그 안엔 서운함보다 더 깊은 상처가 담겨 있었어요. 저녁이 다가왔어요. 불이 켜진 부엌 밥 냄새가 식탁 위로 번졌어요. 시어머니는 말없이 밥상을 차렸어요. 며느리는 맞은편에 앉아 조심스럽게 말을 걸었죠. 어머니, 그래도 드세요. 오늘 하루 종일 하셨잖아요. 시어머니는 김치를 집어 젓가락 끝에 올렸어요. 붉은 양념이 손끝에 묻었어요. 그녀는 그 손을 잠시 바라봤죠. 이 맛이 내 손끝에서 난 맛이지. 네가 돈봉투 던져서 난 맛은 아니다. 며느리는 아무 말도 하지 못했어요. 밥상 위엔 김치와 밥뿐이었어요. 하지만 그보다 더 짠 건 시어머니의 마음이었죠. 밤이 깊었어요. 부엌 불빛만 남은 마당엔 김칫국 냄새가 퍼졌죠. 시어머니는 마루에 앉아 고무장갑을 벗었어요. 손등이 갈라지고 주름 사이엔 양념이 남아 있었어요. 그녀는 천천히 손을 비비며 속삭였어요. 이 손으로 네 밥상 차리고 이 손으로 우리 집 지키.
그 말은 바람에 섞여 흩어졌어요. 그날 밤 시어머니의 마음은 김치보다 더 빨리 식어버렸죠. 아침 햇살이 부엌 창가로 비쳤어요. 하얀 김이 피어오르는 밤 냄새 속에서 시어머니는 식탁 위의 봉투를 가만히 바라보고 있었어요. 그 봉투엔 아직 붉은 김칫국 자국이 남아 있었죠. 어제 며느리가 놓고 간 재료비라 적힌 하얀 봉투였어요. 그녀는 한참을 말없이 바라보다가 조용히 중얼거렸어요. 이걸 돈이라 허냐, 정이라 허냐. 창밖에서는 새소리가 들렸어요. 하지만 시어머니의 마음속은 여전히 차가운 바람이 불고 있었죠. 점심 무렵 며느리가 다시 찾아왔어요. 손엔 커피와 과일 상자가 들려 있었어요. 어머니, 어제 너무 늦어서 인사도 제대로 못 드렸네요. 그래, 바빴다며. 며느리는 웃으며 봉투를 밀었어요. 그거요, 재료비예요. 김장 많이 하셨잖아요. 시어머니는 그 봉투를 밀어냈어요. 그 돈, 네가 가져가라. 며느리는 눈을 크게 떴어요. 왜요, 어머니? 그게 도움인 줄 아냐? 정은 손끝에서 나는 거요. 잠시 공기가 멈췄어요. 부엌 안은 밥 짓는 냄새 대신 묘한 긴장으로 가득 찼죠. 며느리는 억지로 웃으며 말했어요. 저녁, 두 사람은 같은 밥상에 앉았어요. 밥 위로 김이 올라왔지만 그 냄새마저 서먹했어요. 시어머니는 말없이 김치를 집었어요. 양념이 손등에 묻었지만 닦지 않았어요. 그 손이 허전해 보였죠. 며느리야, 니는 김장 해본 적 있냐? 결혼하고는 한 번도요. 그래, 손이 안 묻은 게 티가 난다. 잠시 정적이 흘렀어요. 며느리는 억눌린 미소로 대답했어요. 요즘은 사 먹는 게 더 깔끔하잖아요. 시어머니는 젓가락을 내려놓았어요. 사 먹는 건 맛은 있어도 정은 없다. 그 말은 마치 겨울바람처럼 날카롭게 식탁 위를 스쳤어요. 요즘은 다 이렇게 해요. 현금이 편하잖아요. 김장도 이제는 다 사 먹어요. 시어머니는 잠시 며느리를 바라보다가 작게 한숨을 내쉬었어요. 그래, 편하면 좋지. 허지만 마음도 같이 팔아야겠네. 그녀의 목소리는 낮고 단단했어요. 며느리는 살짝 고개를 숙였어요. 저도 어머니처럼은 못해요. 그래도 마음은 같아요. 마음이 같으면 손끝이 달라질 리가 없지.
짧은 대화였지만 그 속엔 세대의 간극이 선명하게 갈라져 있었어요. 며느리는 고개를 숙인 채 조용히 밥을 뜨다가 작게 물었어요. 어머니, 저희 친정에도 김치 좀 드리면 안 될까요? 시어머니의 손이 멈췄어요. 젓가락 끝에서 김치 국물이 떨어졌어요. 그 엄마는 손이 없디? 짧은 말이었지만 그 한 문장이 밥상 위 공기를 얼려버렸죠. 며느리는 서둘러 말했어요. 그게 아니라요. 어머니 김치가 맛있으니까요. 같이 좀 나눠 먹자고요. 시어머니는 눈을 감았다가 천천히 떴어요. 그 엄마 입에 들어가는 건 네 손맛이지. 내 손맛이 아니다. 그녀의 목소리는 담담했지만 그 속엔 분명한 선이 있었어요. 그날 밤 부엌에선 냄비 속 국물이 보글보글 끓었어요. 그러나 시어머니의 마음은 더 이상 끓지 않았어요. 그냥 차갑게 식어가고 있었죠. 그녀는 손을 씻으며 속삭였어요. 이 손으론 김장을 해도 정은 못 담그겠네. 그 말은 조용히 흐르던 물소리 속으로 사라졌어요. 밤이 깊었어요. 며느리는 방 안에서 휴대폰으로 SNS를 보고 있었어요. 오늘 김장 완성. 역시 친정 김치가 최고. 그런 글을 보며 입가에 미묘한 웃음을 지었죠. 반면 시어머니는 마루 끝에 앉아 하늘을 바라보고 있었어요. 별빛이 반짝였지만 그녀의 눈빛은 더 차가웠죠. 돈이 다가 아니다. 정이 빠지면 김치도 그냥 배추지. 그녀의 속삭임이 바람에 섞여 살짝 떨렸어요. 그날 밤 하얀 봉투는 그대로 식탁 위에 남아 있었어요. 그 봉투 위엔 말로 다 못한 서운함이 묻어 있었죠. 겨울 해가 느리게 떨어지는 오후였어요. 김장하던 마당엔 배추잎이 몇 장 흩어져 있었죠. 붉은 고춧가루 얼룩이 흙 위에 스며 있었어요. 시어머니는 장독대 앞에서 양념이 묻은 장갑을 벗고 있었어요. 손끝이 얼었지만 그보다 더 차가운 건 마음이었죠. 그녀는 마당 끝에 놓인 김치통을 한참 바라봤어요. 며느리가 들고 와서 두고 간 깨끗한 김치통이었죠. 깨끗하니 참 좋네. 그 말엔 씁쓸함이 섞여 있었어요. 해가 기울 무렵 며느리가 다시 마당으로 나왔어요. 휴대폰을 손에 쥔 채였죠. 어머니, 남편이 오늘 늦는데요. 저 혼자 먼저 갈게요. 시어머니는 느릿하게 고개를 돌렸어요. 그래, 갈라면 가지.
이제 니 올 일도 없제. 며느리는 잠시 머뭇거리다 말을 이었어요. 어머니, 김장도 하시느라 고생 많으셨는데 제가 도와드릴 걸 그랬어요. 시어머니의 손끝이 멈췄어요. 그녀의 시선이 천천히 며느리 쪽으로 향했죠. 이제 그런 말 해봤자 뭐하냐. 김치는 다 담겼는데. 짧은 대화지만 공기 속엔 눈에 보이지 않는 불씨가 피어나고 있었어요. 그날 저녁 밥상 위엔 김치 한 접시와 식은 국 한 그릇이 있었어요. 시어머니는 말없이 밥을 떴어요. 며느리는 휴대폰을 내려놓고 조심스럽게 말을 꺼냈어요. 어머니, 요즘은 김장 안 하는 집이 더 많대요. 다 사먹기도 하고요. 시어머니는 고개를 숙인 채 젓가락을 천천히 내려놓았어요. 그래, 편하면 좋지. 허지만 마음까지 팔 순 없지. 며느리는 어깨를 으쓱하며 말했어요. 요즘 다 그렇게 살아요. 그게 나쁜 건 아니잖아요. 나쁜 건 아니지. 허지만 정은 거기 없지. 짧은 대답이었지만 그 말은 마치 무겁게 가라앉은 돌처럼 며느리의 마음에 떨어졌어요. 시간이 흘러 저녁이 깊어졌어요. 시어머니는 설거지를 하며 찬물에 손을 담갔어요. 손끝이 시렸지만 그보다 더 서늘한 건 가슴이었죠. 그녀는 물을 멈추고 창밖으로 시선을 돌렸어요. 장독대 옆에 며느리가 세워둔 하얀 김치통이 보였어요. 참말로 깨끗하다. 그녀의 입에서 나온 한숨은 서늘한 공기 속에 길게 흩어졌어요. 며느리는 방 안에서 전화를 걸고 있었어요. 엄마, 오늘 시댁 김장 도와드리러 왔는데 어머니가 혼자 다 하셨대요. 난 좀 늦게 와서. 통화가 끝나고 며느리는 커튼 사이로 밖을 바라봤어요. 어둠 속 장독대 앞에 시어머니가 조용히 서 있었어요. 그녀의 모습이 이상하게 작고 외로워 보였죠. 하지만 며느리는 그걸 서운함으로 느끼지 않았어요. 그저 피곤해 보인다고 생각했죠. 밤바람이 거세게 불었어요. 시어머니는 장독대 옆에 쪼그려 앉았어요. 손끝으로 배추잎 하나를 만졌죠. 차갑고 질긴 잎이 그녀의 손바닥을 스쳤어요. 내가 이걸 왜 혼자 하고 있냐? 그 말은 마당의 어둠 속으로 흩어졌어요. 그녀는 문득 생각했어요.
올해 김장을 끝내면 내년엔 하지 말아야겠다고. 그런데 그 생각이 왠지 서글펐어요. 며느리가 부엌으로 들어왔어요. 어머니, 김치통은 여기 둘게요. 내일 들고 갈게요. 시어머니는 말없이 고개를 끄덕였어요. 그녀의 눈빛이 잠시 김치통을 스쳤죠. 친정에도 드린다 했지? 네, 조금만요. 맛있으니까요. 그래, 맛은 있지. 허지만 그 맛은 내 손맛이요. 짧은 말이었지만 며느리는 그 말 속에 담긴 묘한 서늘함을 느꼈어요. 그날 밤 시어머니는 잠을 이루지 못했어요. 이불 위에서 손을 바라봤죠. 붉게 물든 손끝이 시려웠어요. 이 손으로 담근 김치 누가 가져가면 어쩌냐. 그녀는 눈을 감았어요. 그날 하루의 피로보다 마음속 서운함이 더 깊었죠. 창밖에선 바람이 불었어요. 그 바람은 장독대 사이를 지나 하얀 김치통을 살짝 흔들었어요. 뚜껑이 탁 하고 울렸죠. 시어머니는 그 소리에 눈을 떴어요. 그 순간 그녀의 속에서 조용히 무언가가 끓기 시작했어요. 그건 분노였어요. 참아왔던 서운함과 억눌린 감정이 조용히 그러나 확실하게 끓어오르고 있었죠. 겨울 햇살이 짧게 비치고 있었어요. 해가 서쪽으로 기울며 마당이 붉게 물들었죠. 김칫국 냄새가 공기 속에 퍼져 있었어요. 시어머니는 장독대 옆에서 가만히 서 있었어요. 그녀의 손에는 빨갛게 물든 고무장갑이 들려 있었어요. 그 손끝이 떨리고 있었죠. 바로 그때 며느리가 마당으로 내려왔어요. 깨끗한 패딩, 새 구두, 손에는 빈 김치통 두 개가 들려 있었죠. 어머니, 김치 맛있게 익었네요. 이거 두 통만 챙겨갈게요. 시어머니의 눈빛이 천천히 멈췄어요. 그녀의 시선이 김치통 위에 고정됐죠. 두 통? 네, 하나는 저희 거, 하나는 친정에요. 잠시 공기가 멎었어요. 바람 한 줄기조차 얼어붙은 듯 했죠. 시어머니는 낮게 말했어요. 그 엄마는 손이 없디. 며느리는 미소를 지었어요. 아니요, 그냥 어머니 김치가 맛있으니까요. 조금만 드리면 좋아하시죠. 시어머니의 눈매가 서서히 가늘어졌어요. 내 김치는 내 식구 입으로만 간다. 며느리는 억지로 웃었어요. 요즘은 다 이렇게 나눠 먹어요. 서로 도와가며 사는 거죠.
그럼 네가 담가서 나눠라. 짧은 말이었지만 그 한마디가 마당 전체를 얼려버렸어요. 며느리는 잠시 말을 잃었어요. 어머니, 그렇게까지 하실 일은 아니잖아요. 그럼 니는 나한테 뭘 했냐? 저도요, 어머니 생각해서 그런 거예요. 생각? 네가 던진 봉투가 생각이냐? 그녀의 목소리가 낮게 갈라졌어요. 나는 김장하면서 하루 종일 손이 얼었디. 근데 니는 봉투 하나 툭 던지고 이제 김치통만 챙기러 오냐? 며느리의 얼굴이 굳었어요. 어머니, 그건 너무하신 것 같아요. 너무한 건 나. 공기가 흔들렸어요. 그녀의 목소리엔 분노와 서러움이 섞여 있었죠. 시어머니는 고무장갑을 다시 꼈어요. 장독대 앞 김치통을 하나 꺼내 뚜껑을 천천히 열었어요. 붉은 김칫국 냄새가 확 퍼졌어요. 이게 내 손맛이다. 네가 가져가려는 건 내 속이다. 그녀는 국자를 들어 올렸어요. 양념이 묻은 붉은 국자가 햇빛에 번쩍였죠. 며느리는 놀라며 외쳤어요. 어머니, 그러지 마세요. 하지만 시어머니는 멈추지 않았어요. 그녀의 손이 크게 휘둘러졌죠. 싸. 붉은 김칫국물이 허공을 가르며 떨어졌어요. 국물이 마당 위로 쏟아지고 배춧잎이 흩날렸어요. 고춧가루 냄새가 바람을 타고 눈을 따갑게 만들었죠. 어머니, 며느리가 소리쳤어요. 시어머니의 얼굴엔 눈물 대신 단단한 냉기가 흐르고 있었어요. 이거 네가 원한 거잖아. 그렇게 챙기고 싶음 거기서 주워 담아라. 며느리는 멈춰 서 있었어요. 그녀의 손끝이 떨렸죠. 왜 그러세요? 너무하세요. 너무한 건 나. 돈 던지고 사람 마음 짓밟은 게 누군데. 짧은 말이었지만 그 안엔 수십 년 쌓인 서러움이 터져 나왔어요. 시어머니의 손이 헐었어요. 고무장갑 안에서 피가 맺혔지만 그녀는 멈추지 않았어요. 그녀는 장독대 뚜껑을 닫으며 말했어요. 이제 됐다. 이 손으론 다시 김치 안 담근다. 붉은 마당 위엔 김칫국물과 눈물이 섞여 있었어요. 며느리는 고개를 숙였어요. 바닥에 떨어진 김치 잎이 그녀의 발끝을 스쳤어요. 어머니, 제가 잘못했어요. 시어머니는 대답하지 않았어요. 그저 하늘을 바라봤어요. 겨울 하늘은 붉게 물들었고 그 속에서 김치 냄새가 서서히 사라지고 있었어요. 밤이 찾아왔어요. 마당은 고요했고 시어머니의 그림자만 장독대 옆에 남았어요.
그녀는 조용히 속삭였어요. 정도 손맛도 다 엎어졌다. 이제 남은 건 냄새뿐이요. 그 말이 바람을 타고 멀리 흩어졌어요. 밤이 깊었어요. 엎어진 김칫국물 냄새가 여전히 마당에 남아 있었죠. 찬바람이 장독대 사이를 스치며 붉은 흔적 위로 서리를 앉혔어요. 시어머니는 마루 끝에 앉아 굳은 손으로 고무장갑을 벗고 있었어요. 손끝이 갈라지고 주름 사이로 붉은 양념이 스며 있었죠. 그녀는 손을 바라보다가 낮게 중얼거렸어요. 참말로 이렇게까지 될 줄은 몰랐는데. 그 말은 바람에 섞여 조용히 흩어졌어요. 문틈 사이로 불빛이 새어나왔어요. 며느리가 살금살금 마루로 나왔어요. 그녀의 얼굴엔 후회와 두려움이 함께 섞여 있었죠. 어머니. 시어머니는 고개를 들지 않았어요. 가라. 이제 갈 시간 아니냐. 며느리는 한참을 서 있었어요. 그녀의 손끝이 떨리고 있었죠. 어머니, 제가 잘못했어요. 그땐 그냥 몰랐어요. 몰랐디. 허지만 모른 척한 건 알았다. 짧은 대화였지만 그 말 속엔 눈물보다 더 진한 후회가 묻어 있었어요. 이튿날 아침 눈이 내렸어요. 붉었던 마당 위가 하얗게 덮였죠. 엎어진 김칫국물 자국도 서서히 사라지고 있었어요. 시어머니는 항아리 뚜껑 위에 쌓인 눈을 털어냈어요. 이제 냄새도 가셨겠네. 그녀의 목소리는 전날보다 훨씬 부드러웠어요. 그때 며느리가 부엌에서 나왔어요. 어머니, 청소 좀 도와드릴게요. 시어머니는 잠시 멈췄다가 고개를 돌렸어요. 손 시렵지 않냐? 괜찮아요. 짧은 대화였지만 그 속엔 어제와는 다른 온기가 흘렀어요. 점심 무렵 두 사람은 식탁 앞에 마주 앉았어요. 식은 밥과 김치 한 접시가 놓여 있었죠. 시어머니는 젓가락으로 김치를 집었어요. 붉은 양념이 희미해져 있었어요. 맛이 덜 익었네. 그래도 괜찮아요. 이게 어머니 손맛이잖아요. 시어머니는 잠시 멈춰서 며느리를 바라봤어요. 그녀의 입가에 아주 미세한 미소가 번졌죠. 어제는 제가 너무 말을 잘못했어요. 며느리의 목소리가 낮았어요. 시어머니는 천천히 밥을 삼켰어요. 그럴 수도 있지. 사람이란 게 말보다 손이 앞서면 실수도 허는 거요. 그 말엔 꾸중도 화도 없었어요.
그저 오래된 정이 묻어 있었죠. 오후가 되자 눈이 녹기 시작했어요. 붉은 자국이 다시 드러났어요. 시어머니는 마당을 쓸고 있었어요. 이 자국도 곧 사라지겠지. 제가 할게요, 어머니. 며느리가 뒤에서 빗자루를 들었어요. 손 시려울 텐데. 그래도 할게요. 그녀는 잠시 며느리의 등을 바라봤어요. 한동안 아무 말도 하지 않았죠. 그러다 조용히 말했다. 그래, 네 손도 이제 좀 따뜻해졌겠네. 해가 저물 무렵 시어머니는 남은 배추 한 포기를 들었어요. 손끝으로 양념을 조심스레 발랐죠. 그 손끝이 다시 붉게 물들었어요. 이건 버리긴 아깝다. 그녀는 작은 항아리에 그 배추를 담았어요. 며느리가 다가와 물었어요. 어머니, 이건 뭐예요? 내일 김칫국 끓이려면 있어야지. 저희가 가져갈까요? 아니다. 이건 내 입으로 들어가야 한다. 그 말엔 묘한 따뜻함이 섞여 있었어요. 밤이 찾아왔어요. 부엌 안엔 김치 냄새가 다시 배었어요. 식은 김치 한 조각이 접시 위에 놓여 있었죠. 시어머니는 젓가락으로 그걸 들어 한 입 베어 물었어요. 맛이 좀 덜 익었네. 허지만 나쁘지 않다. 그녀는 미소를 지었어요. 그 미소는 오래된 서운함을 조금 녹여줬죠. 며느리는 그 모습을 조용히 바라봤어요. 그녀의 눈가엔 눈물이 맺혀 있었어요. 어머니, 내년엔 제가 먼저 담글게요. 시어머니는 잠시 멈췄다가 고개를 끄덕였어요. 그래, 손맛이란 게 배워서 나누는 거요. 그 말이 부엌 공기 속에 천천히 스며들었어요. 엎어진 건 김치통 하나가 아니었어요. 오랫동안 눌러둔 마음이 함께 쏟아졌죠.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김치도 마음도 익어요. 식은 듯 보여도 다시 천천히 따뜻해지죠. 오늘의 이야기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으로 당신의 마음을 나눠주세요.